우리 열차는 동대구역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하여 하양, 영천, 경주, 울산역을 거쳐 태화강.
딱 찍어주면서 딱 얼굴 딱 이래가 이제 이러고 이러면서 딱 나오지.
저는 지금 부산에 가고 있고요. 원래 집에 나오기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메모리 카드 정리하면서 삭제를 해버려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기장에 가서 하루는 이케아 보고 하루는 해, 뭐? 용, 뭐지? 해, 용궁사, 용궁사, <laughs> 용궁사, 용궁사 갔다가 롯데 아울렛도 갈 거예요.
해공사라며. 용궁사. 용궁사. 어.
오. 저는 그래서 기차 타고 태화강역에 내려서 동해선을 타고 기장 이케아로 갑니다.
아,
나와서 이쁜 건데. 알거든. 갑니다. 여기 내려야 돼. 모실이야. 이거 맞네.
맞아.
어, 어. 아, 앉을 데가 없네.
그
아, 되게 넓다.
이거잖아. 신발 좀 다 사고 나서 먹어도 괜찮아. 근데 우리 밥 먹으러. 이 이거는
저 멀리 보이는 이케아. 해가 너무 세서 모자를 얹어놨어.
이 집에 있지?
선크림 때문에. 다 왔다. 저기 사이로 가로질러 갈 수가 있는데 뭔가 이거 공사하는 것 때문에 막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절로 가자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가.
절로 가는 거야 지금?
아니, 원래 이렇게 꺾어, 크게 꺾어 돌아가는데 저기 중간에 뚫린 길이 있거든, 지도에는.
어, 어.
근데 이거 공사 때문에 막혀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일로 가야 된다고, 크게. 직진하면 입구 있다. 아니, 무슨 고민 있나?
친구 부분이다.
어? 이케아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여기서 하루 종일 점심 먹고 쇼핑하고 저녁 먹고 있을 거임. 원래 짐 때문에 금요일 날 가려고 했는데 그냥
야, 응, 되네, 되네. 응, 되지 그러면.
자,
소지품을 넣고 문을 닫아주세요. 손잡이를 돌린 후 사용하실 비밀번호. 닫혔다. Good. 이거 엑스트라 쿨이래. 만져봐. 아, 이거 그때 사, 살라 했던 건데.
이거?
어. 어, 진짜 시원하다. 맞지?
어디다가 놓고 쓰려고?
침대 위에.
어, 이제 에어컨 돌리면 그렇게 덥지도 않을 텐데.
그러세요, 그럼.
제이?
오, 어?
이런 거 우리 화장실 앞에 나 이런 거. 이거 근데 우리 벽에 붙일 수가 없어. 못 붙여가 내가 요거 반만한 것도 괜찮거든. 다리 없- 없는 거.
업자 불러야지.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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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다.
오, 스무스한데.
와스타드.
오.
비싸다.
나?
야, 어, 네가 문이 나는 문이 없는 게 좋다.
그래? 난 토마토가 더 귀여운데.
어, 그거 본 거 토마토. 저거 라탄 의자 이쁘네.
이거 얼마일까? 이거 얼마게?
뭐 사만 원 하겠지.
이만 이천구백 원인데?
싸네. 이게 더 싸네.
어, 토마토 포기해야겠는데?
<laughs> 거기 거보다. 요거랑 세트로 하면 이쁠 것 같지 않아?
음, 이거는 별론데, 나는.
요렇게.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래. 키 큰 장. 오.
이거 엄마 방에다 딱 붙여놓으면 괜찮겠다.
응.
그래갖고 여기 안쪽에다가 거울을 다는 거야.
세면대도 이런 거.
나 세면대 이거 하고 싶더라고.
귀엽네.
우리 욕실 그 턱에 이쪽에 왜 이렇게 된대.
음. 응.
옆에 딱 하면 되겠다. 이거.
서양, 서양 그거다. 엥. 오.
서면에서 본 거.
어.
와, 와 멋지다.
와. 와, 이런 데 있으면 진짜 좋겠다.
집이 넓으면 이런 거 딱
어. 오. 멋있다. 아래 수납 가능. 어.
이거 이쁘다.
괜찮은데, 얘도. 아, 이거 맞나? 테이블 공기청정기래.
어?
테이블 공기청정기래. 와, 신기하다. 여기 밑에 이렇게 돼 있어.
공기청정기?
어, 테이블인데 공기청정기.
어.
십구만 구천 원밖에 안 해. 신기하다. 오. 어, 이거 맞아. 새, 새 색깔 나왔대. 어, 좋다.
엄마 이거 좋다.
너무 초록이지 않아?
이것도 있어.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색깔이.
예쁜데? 이거 초록이 제일 예쁜데. 아, 좋다 이거. 어, 앉아봐. 와봐.
낮아.
아, 앉아봐.
나는 이게 편해.
아니, 이거 앉아봐 한 번만.
나
이거? 별로가.
이게 차라리 낫지. 세일 많이 하고.
그래?
두 개 사가지고.
별론데.
사이드 테이블로도 쓰고.
별론데.
아, 이런 거는 싫어.
아, 확실히 이게 다르네. 열어보세요. 오. 오, 뭐야 이거? 우와. 아, 이렇게 밀어서 여는 거지. 오. 오. 방공의 주방. 방공답지 않게 조리도구가 있다니. 이게 뭐야? 어, 역시. 오. 안 열린다. 해야 되잖아, 이거는.
아니지, 안 길어도 뭐 상관은 없지.
여기 왜냐면 쌓아야 되잖아, 작은 거면. 뭐 있는지 알, 기억하겠나?
그냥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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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놓는 거지 뭐.
화장실 앞에.
어, 아니면 요거. 요것도 충분히 뽑을 수 있대. 이봐라, 넓잖아.
이거 십구만 구천 원이다.
넓잖아, 이거 봐라. 그러니까 이거를 사느니 이게 낫잖아.
이거 뭐 넣을 건데? 뭐 넣을 건데?
뭐, 뭐, 뭐든지 구멍에 들어갈 게 천지비깔이지 뭐.
나 이거 사도 돼? 구두주걱. 구백 원짜리 구두주걱.
아, 사라. 주걱이 그렇게 사고 싶나?
어.
그냥 다이소에 키 큰 게 낫지 않아? 그거 어차피 쓰려면 수그려야 되는데.
그래? 알겠어.
다이소는 귀 걸어가지고 약간만 살짝 굽히기만 해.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응.
사만 원. 요거 봐. 충분히 넣겠지?
너무 깊다니까.
뭐 어때? 이러고 어차피 화장품도 키가 한 이 정도는 되잖아. 아니면 요 위에다 화장품 넣고 쓰고.
여긴 큰 거만 넣어야지, 그럴 것 같으면.
하지 말자.
그래. 문어 문어.
네, 집에. 네 방에.
문어?
어.
거북이.
진짜 문어 같다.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자, 안 찍어라.
어, 작은 문어도 있다.
작은 게 더 이쁘겠다.
작은 문어 이거 봐. 이거. 어?
어딨노?
모르겠네. 작은 코끼리도 있다.
이쁘다.
벌, 어, 벌, 어, 징그럽다. 응?
얘, 얘가 구천구백 원인 거야? 오천구백 원인데?
이거 봉, 이거 송, 인형놀이 하는 거래.
음.
네. 어, 왹져. 어, 미니 왹져.
작은 거 밑에 있네.
이거 귀엽다, 미니 왹져.
이쁘네. 밑에 있잖아, 밑에.
큰 거, 아. 밑에도 있구나.
얘 이쁜데?
어, 왹져 손가락 인형 시리즈?
어, 세 개가 하나야?
여기 손가락에 끼워 노는 거야.
아, 다 끼우는 거야, 다섯 개? 음, 이렇게 힘들게 살아.
왹져 손가락 인형. 아, 여기 이렇게. 오, 귀엽다. 왹져. 옛날에 이런, 이런 표지 있는, 이거, 이런, 이런 느낌의 동화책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에이, 귀엽다. 오.
똥이가 뭐고?
로, 이거 롤 그거잖아. 맛있는 거, 달달구리한 거.
롤케이크?
와, 어.
소꿉놀이 하는 거구나?
어, 우와. 뭐 할까? 어. 이거?
어.
오. 푸드 파이터. 어. 이만 구천오백 원?
싼 건 아니다.
음.
맛있나?
음. 음.
하나 더 사온나 먹겠거든. 이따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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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음. 맛있다, 이거야.
음. 음.
씹는 맛이 있어.
음.
맛있지?
음.
우리 가는 호텔 이름 뭐야?
뭐더라?
스위스제니가?
음. 음, 리코타 진짜 맛있다.
그지?
음.
진짜 찐이라니까 이거.
음.
아니 우리 식당 가서 사 먹으면 조금 가미돼 있잖아.
이거 사백 원이래.
그지? 사자. 이거 자연 천연.
이거 화장실에, 어, 화장실에 두자.
이거 통은 이거는 말고 사백 원이면 두 개 사자.
통도 살, 살려면 사든지. 그래.
세 개 사자.
<laughs> 그래. 사삼십이. 세 개 사도 원, 원가보다 삼백 원 싸다.
그래.
신발 넣는 거네, 이렇게. 여행 갈 때, 장기 여행 갈 때 이런 거 좋겠다.
음, 음.
이것도 요즘 많이 쓰더라. 이거 봤어, 엄마? 쇼츠에서? 이거 쇼츠에서 봤어?
음, 쿠폰?
탕탕탕 썰어가지고 바로 싹. 구지션. 이거 천오백 원 세 개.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굳이 다이소 가서 사도 되는데.
그건 하나에 천 원이잖아. 거기는 이천 원이랑 천 원.
그래? 그럼 이걸 하나 사.
이거 식세기도 된대.
두 개를 사.
두 개? 우리 이런 거 필요하지?
있으면 쓰지, 언제라도. 두 개 사, 그러면. 가벼우니까.
응. 이거 이렇게 다 들어가 있나 봐. 근데 이렇게까지 필요 없대.
두 개씩 있, 있으면 이거를 하나 사는 게 낫겠나, 가격 면에서. 이거를 살까?
어, 아까.
어, 우리 왜 저 여름에 왜 수박 먹고 넣어둘 때도 마땅찮.
그래?
하나만 사자, 이거를.
어, 그래. 그럼 이거 놓고 올게.
한 개 할래? 그거 한 개만 더 해라.
그래. 놓고 온대.
어.
이거 천구백 원이래.
뚜껑 있어? 따로 사야 돼, 뚜껑.
뚜껑은 삼천 원.
됐어.
이렇게 플라스틱에 할 건지 스텐에 할 건지 고를, 유리도 있다. 고를 수 있나 봐. 뚜껑에 하나에.
나 이거 하나. 이거 얼마야?
사천구백 원.
뚜껑만.
아니, 밑에만. 아, 이거 좀 탐나는데. 네.
아, 안 탐나.
알겠어. 스텐바트 플라스틱 뚜껑. 어, 이거 사면 안 돼.
사라.
사도 돼.
세 개 세트제.
실리콘팩. 어, 만 칠천구백 원.
이렇게 했네, 여기.
아싸.
얘는 뭐지?
그거, 그거 이쁘다.
이거다.
비싸네, 어쩐지.
사만 구천 원. 와. 뭐 찝는 것마다 비싼 거고.
극해. 아유, 놀이놓고 어쩌겠노.
저 색깔 있는 거 세일하는데 뭐 사천구백 원도 있고.
어디, 어디. 이런 거는 못 써. 거저줘, 거저줘도 안 써, 나는. 이 색깔도 이쁘지 않니?
이쁘다.
카키, 어.
이거 그거 세서미 스트리트 그 쓰레기통 개 색깔 같다.
괜찮다.
그지?
<laughs> 여기 있네. 연이야.
음. 얼마고?
이것도 입으려면
삼만 구천구백 원이래. Double queen size. Double and queen. 어?
이거 사.
분홍색 실용댕.
사만 오천 원. 벽에, 커버랑 벽에 두 개.
응, 두 개.
이거 만 원이라고?
만 원이래.
이거 하나 사자.
요 디자인도 있다. 요것도 있고.
나는 이게 예쁜데 너는? 이도 하나 사줄게, 싼 맛에.
난 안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예쁘잖아.
신발, 신발 블로머, 와우. 신발로머 아니고. 신발 블로머.
여름 색감이야, 여름 색감.
응.
시원해 보이잖아.
맞네.
무난하게는 이게 무난해.
아, 이게 더 이쁘다.
저 끝에 봐라, 이쁘다. 다시 봐도.
이쁘네. 저게 제일 이쁘다.
그니까 어, 진짜 오만 구천 원? 저거?
아니, 몰라. 응. 아, 이거 이만 오천 원? 오, 씨.
작은 거, 큰 거 말고 요거 요거. 이 방에 넣으면 딱 맞겠지?
어, 아, 근데 청소기 돌리기 귀찮다.
나는 요것도 마음에 들거든.
레르쉐르.
요거, 요거보단 요게 낫지?
응.
요거 깔면은 두 장 안 깔아도 한 장으로 다 끝나잖아.
음.
어때? 비싼 거야?
만 오천 원 뭐고? 평직 러그. 이거, 이거. 저거, 저거 흰색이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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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저거 흰색이네.
어,
이거 만 오천 원이래.
크잖아, 이거는. 사이즈가.
백이십, 백팔십. 이건 얼만데? 사이즈. 아니, 얜 만 삼천 원인데? 얜 만 삼천 원이네?
만 삼천 원?
어. 검정색인 대신에 얘는 작고 쟤는 큰가 봐.
그니까 저거, 이거 두 개 만들 수 있어, 저걸로.
진짜?
맞잖아, 이거 지금.
이거 바느질 할 수 있겠나, 이거?
하지 뭘 못해. 왜냐면 바느질의 달인이야.
알았어, 알았어.
바늘 큰 것도 있는데, 근데 이 색깔 너무 만 오천 원. 할 일을 자꾸 만드네, 내가.
어, 이건데?
아닌데. 어.
이건 구천구백 원인데?
응.
이거, 이거는, 이거는.
와. 이거 이거 아니야?
락스워터.
이게 마바 만 구천구백 원에서 세일하잖아. 만 삼천구백 원에.
음.
못 들어.
아유, 못 들어. 못 가져갔다. 이거, 이거 내가 가져가면 내 화장대에 올려놓고 쓸게.
이거는 <laughs> 이거는
이것도 좋네.
와 비싸. 그게 만 구천구백 원이래. 어, 엄마 이거 세일한대.
이것도 이쁘다.
세일해도 비싸다.
이것도,
이거 만 칠천사백 원. 벨로제, 벨로가제.
저것도 이쁘네.
이거 이쁘다.
음.
오, 알뜰 코너. 아니 구십 퍼센트 세일 아니고 세, 어, 구십 퍼센트. <laughs>
야, 이거 낮은 거는 더 써도 되겠는데.
아니다. 침대 밑에 두기 좀 그래. 뭐야?
이것도 화분걸이 아니야?
어.
뭐,
어, 이거 칠만 구천구백 원? 아까 봤던 거잖아.
다리 부러진 거 아니야?
상판 측면 찢김. 아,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아, 아.
저는 너무 힘들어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정가 대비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 중입니다.
리퍼브 코너에서. 지금은
고민하는 사이 품절돼요. 저렴한 가격에
네 시 삼십육 분이고요. 힘드네요. 아, 근데 생각보다 오래 안 봄. 저는 여기 진짜 한 여덟 시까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오래 안 봤다. 이제 여기 보고 계산하면 끝이라서. 음... 뭐 이런 것도 있네. 사천구백 원? 아, 아 너무 짜치는데?